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SK케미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SK케미칼 일전에 SK바이오사이언스 상장을 하기 전에 어, 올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어, 일단 최근에 주가 흐름이 썩 좋지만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우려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거라고 좀 생각이 돼서 어, 이번 시간에는 SK케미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케미칼 주주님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무료 정보방 안에서는 시장에서 화제가 되는 다양한 내용들과 함께 관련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침 최근에 관련주로 소개를 시켜드렸던 에이텍티엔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어, 물론 유료방만큼 디테일한 리딩은 아니지만 충분히 매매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시면은 접속들 가능하시니깐요. 어, 접속들 하셔가지고 올려드리는 내용들도 함께 참고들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SK케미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시청하시고 영상이 괜찮았다라고 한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SK케미칼 지난해 코로나 백신 씨엠오 관련 기대감으로 정말 큰 폭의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노바백스의 씨엠오를 받으면서 뭐 우리나라 씨엠오 업체들 중에서는 가장 먼저 백신 위탁 생산을 받았고, 뭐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이렇게 높은 주가 상승세를 뽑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백신 개발사들이 이제 씨엠오 업체들과 계약을 체결을 할 때 뭐 거의 오 대 오 수준으로 수익을 쉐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 SK케미칼 역시 지난해 이런 기대감에 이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높은 외형 성장을 해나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SK바이오사이언스의 상장으로 인해서 뭐 관련 기대감이 조금씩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노바백스와 아스트라제네카의 씨엠오를 받은 것이 또 엄밀히 따지자고 했을 때는 SK케미칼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로 간접 투자를 하기 위해서 우리 SK케미칼로 투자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또 굳이 그럴 필요가 또 없어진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SK케미칼에 투자를 했던 수급이 분산이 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좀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역시 상장 초반에 단숨에 프리미엄이 좀 많이 붙어주면서 지금은 또 차익 물량 그리고 또 패닉 셀 물량까지 합쳐지면서 이렇게 좀 하락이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관련해서 당분간은 일단은 이런 심리적인 투매 물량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해서는 부정보다는 좀 긍정적인 의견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일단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는 올해 전망은 매우 밝은 편인 상황입니다. 자, 씨엠오는 사실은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기대감이었고, 사실 올해부터 제대로 된 이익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시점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여기에 더해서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현재 자체적으로 백신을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백신 개발이 완료가 된다고 했을 때 플러스 알파 개념으로 우리 에스케이케미칼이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re-rating 역시 가능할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에스케이케미칼은 자회사를 상장시키긴 했지만 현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 육십팔 점 사삼 퍼센트를 보유 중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지배 회사로 볼 수가 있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실적을 잘 내준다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우리 SK케미칼 연결 실적으로도 잡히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SK케미칼 지금 당장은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지만 이후에는 다시금 돌려주는 흐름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수급이 분산되는 것에 대해서 어, 과거에 이제 비슷한 사례 종목이 있었는데 이 종목을 바탕으로 좀 말씀을 좀 들어보자고 한다면은 이제 과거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사례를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 주가를 좀 보시면은 최근까지 좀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제 에코프로는 과거에 이차전지 소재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하면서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회사를 상장을 시켰습니다. 자, 우리 에스케이케미칼과 비슷한 사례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제 당시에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 부문이 에코프로에 있어서는 어, 노른자 사업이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이 이제 지난 이천십구 년도 삼월 오일날 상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뭐 박스권을 장기간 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회사가 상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 이천십구 년도 삼월이 언제죠? 이제 요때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요때 장기간 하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이천이십 년도 들어오면서 이차전지 기업들이 상승세를 나타내는 시점부터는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두 종목 모두 다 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우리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만 삼천오백사십이 원에서 칠만 팔백 원까지 이렇게 상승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물적 분할한 자회사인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약 오만 원부터 이십만 오천 원까지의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어, 자회사인 에코프로 비엠보다 모회사인 에코프로가 더 높은 주가 상승세를 뽑아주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 시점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에스케이케미칼도 앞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뭐 지금 당장은 신규 상장 프리미엄이 빠지고 있는 구간이고 수급이 두 종목으로 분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뭐 이후에는 다시금 자리를 잡아주면서 돌려주는 움직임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SK케미칼 주가 차트 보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케미칼은 일단 앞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뭐 최근까지 이렇게 하락세를 약 두 달간 나타내면서 뭐 그간에 부여받았던 이러한 프리미엄을 대부분 반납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오늘 가격권이 또 기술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그런 가격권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도 팔월 삼일에 저점 부근인데 이때 당시에 요 가격권의 지지력을 한 차례 나타낸 이후에는 사실은 지금까지 수개월 동안 해당 가격권을 이탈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현 가격권은 기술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지지 라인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가격권에서 반등세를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금 요 박스권 하단부로 진입을 해줄 가능성도 적진 않은 상황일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이제 반대로 요 가격권을 주가가 이탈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주요 지지라인 이탈로 인한 심리적인 투매 물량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그로 인한 하락도 추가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어, 돌려주는 움직임을 좀 기대하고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라는 지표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좀 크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요 알에스아이라는 지표가 이제 고점과 저점을 판단하는데 매우 유용한 지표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 빨간색을 나타내는 구간이 과매수 구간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파란색을 나타내는 구간이 과매도 구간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삼월 초에 요 과매도 구간에 주가가 진입을 한 이후에 주가는 다시금 돌려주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제 요때 당시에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은 좀 매수를 해보셔도 좋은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다시금 이렇게 파란 구간, 그러니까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결국에 주가는 현재 과매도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에 요때와 마찬가지로 다시금 돌려주는 움직임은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divergenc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요 divergence는 요 알에스아이와 주가 지표를 비교하는 방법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주가의 저점은 낮아지고 있는데 반해서 이 알에스아이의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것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의 반등 시그널에 가깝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지금 현재 SK케미칼은 주요 지지라인 부근에 안착을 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요 하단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침체를 나타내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divergence까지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물론 우려감이 클 수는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반등이 나올 확률도 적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SK케미칼이 사실은 상승폭을 뭐 대부분 반납을 한 그런 상황이에요. 요때부터 해서 요때까지의 절반가량 주가에 현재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느 정도 이 종목이 추세적인 움직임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줘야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발생할 수 있는 하방 리스크 대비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상방으로 기회가 크게 열려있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 너무 무리한 대응보다는 관망세를 유지하시는 게 좋아 보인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만 너무 큰 비중으로 가져간다 라고 했을 때에는 아무래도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또 올라와 줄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은 상황인 만큼 적정 비중으로 좀 홀딩을 해나가시는 게 좀 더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관련해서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도 대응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시면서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주식대가로 이제 도움 요청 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어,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원금 회복도 하시고 그 이상의 수익도 창출하고 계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변화 과정을 카카오톡으로 좀 보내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일단 요 회원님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좀 많이 이제 보여드리는 회원님이긴 한데 그만큼 좀 어려운 환경에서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잘 되셔가지고 제가 좀 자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닉네임이 주린이라는 닉네임을 이용하시는 분이시고요. 주식을 이제 한지 삼 개월 정도가 됐는데, 어, 손실을 좀 크게 보셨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적금도 깨고 애들 학원 보내려고 모아놓은 돈도 많이 써버렸다라고 말씀 주셨고요. 총 자본 이천팔백만 원에서 마이너스 천만 원을 기록을 하셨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어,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절실함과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요청을 드립니다 라고 저희 쪽에 말씀 주셨고요. 보시면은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 에스씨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 뭐 삼십사 점 팔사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하시면서 삼백십만 원의 수익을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사님만 믿고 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씀 주셨고요. 자, 그리고 이후에 저희 쪽에 또 보내주신 건데 에스씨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이 육십삼 점 육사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하셨고 수익금은 오백팔십만 원을 달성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또 보내주신 건데요. 이제 에스씨 엔지니어링 수익률이 뭐 거의 백 퍼센트를 달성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수익금이 구백십만 원. 고맙습니다. 끝까지 믿고 갑니다. 아직 매도 걸지 말까요? 라고 문의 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요날에 절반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절반 매도하고 나서도 이제 백이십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수익금은 오백칠십만 원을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회원님은 결과적으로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혼자 손실 보신 원금 천만 원을 모두 회복하시고 그 이상으로 수익 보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요 회원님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요 종목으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에스씨 엔지니어링 백육십사 퍼센트 수익, 수익금액 사천사백만 원. 자, 그리고 에스씨 엔지니어링 매수금액 천만 원, 매도금액 이천만 원, 손익금액 천만 원이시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수익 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자, 요 회원님은 에스씨 엔지니어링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평가손익 육억 육천만 원, 그러니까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집 한 채 값 벌어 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브레인 콘텐츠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두 차례 들어갔다 나오면서 수익 청산했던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자, 그리고 가장 최근에 또 주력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종목 중에 저희가 금호석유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해서도 너무 많은 비중을, 어, 담아가지 마시자라고 말씀드린 게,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이렇게 올라와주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적정 구간 비중에 대해서 홀딩을 하시자라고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자, 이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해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저희는 지금 현재 홀딩 중인 상황인데 최근에 한 회원님께서 일부 매도를 하셨다라고 이렇게 좀 인증샷을 보내주셔가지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가셨는데 카톡을 보내주신 거를 좀 읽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비중이 너무 높아서, 어, 일 분만 정리했다라고 말씀 주셨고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남들 다 하길래 혼자서 주식을 해보다가 마이너스 천만 원 넘게 보고 급하게 가입한 거였는데 지금 마이너스도 다 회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고요. 어, 원금 회복을 하신 거죠. 자, 요 종목뿐만 아니라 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정다운이라는 종목도 저희가 수익 청산 완료했는데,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 테마 종목이죠. 보면은 이렇게 수익이 또 백이십만 원가량 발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다운도 이제 오늘 좀 괜찮았죠. 이렇게 좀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시장에는 이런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시장에는 이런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을 어떻게 포착하고 잡느냐에 따라서 또 수익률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투자를 하시면서 불필요하게 손해를 보시는 분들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해보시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제 앞에 보여드렸듯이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 이용하시면서 몇백에서 몇천, 몇억까지도 수익 가져가시는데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너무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한 달에 삼십삼만 원, 두 달에 사십사만 원, 네 달에 칠십칠만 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통 두 달짜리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두 달짜리 기준으로 이제 하루에 칠천삼백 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커피 한두 잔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어, 최근에 이제 좀 이상한 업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회원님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한 회원님께서 뭐 딴 곳을 가입을 하셨는데 뭐 일 년 가입하고 천만 원을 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검증이 안 된 곳에서 천만 원을 내면서 이용을 하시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어, 가입 비용이 저렴하다고 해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수익은 정말 잘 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회원님들께서 써보시고 수익에 만족하시면은 그때 연장 결제를 하시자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도 이제 수익을 내드려야지만 회원님들께서 또 연장을 하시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상담 관련해서는 아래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려서 바로 다음날부터 선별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가격 저렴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clears throat> 일단 SK케미칼에 대해서는 지금은 좀 호흡을 좀 길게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당장 뭐 크게 돌려주는 흐름을 기대를 하기보다는 일단은 주가가 안정화를 찾는 게 먼저다라고 좀 보여지고, 그러려면 SK바이오사이언스가 먼저 좀 자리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두 회사 모두 다시금 이후에는 양호한 흐름 나타낼 것으로 기대 중이니까요. 어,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후에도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주식대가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고, 어, 이후에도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